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오급 초록책 백팔십 점 넘어 이백삼 점까지 저자 리우입니다. 자, 우리 HSK 오급이 정말 많이 나오는 어, HSK 사급 최우선 필수어휘 우리 어, 보겠습니다. 빈출어휘. 자, 일단 여러분들이 다섯 개 어휘, 병음 뜻, 성조 뜻을 화면 멈춰놓고 어, 여러분들 테스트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 다운 가능합니다. 다락원 홈페이지에서 어, 우리 교재 여러분들 앞에 다 큐알코드 해놨습니다. 네, 큐알코드, 큐알코드 가지고 다운 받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어, 씁니다. 화면 멈춰놓고 시작. 자, 다 쓰셨죠? 다 보겠습니다. 竞争 하면은 경쟁, 경쟁하다, 명사동사 竞争 읽으면서 들어야 돼요. 竟然 이거는 부사죠. 뜻밖에도 의외로 竟然. 그 다음에 举办,举办 개최하다, 열다, 举行하고 같습니다. 举办,举行 개최하다, 열다. 그 다음에 拒绝 거절하다, 거부하다, 拒绝 예, 거절하다, 거부하다, 拒绝. 聚会 모임, 모이다. 주로 명사로 많이 쓰지만 동사도 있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竞争 하면은 경쟁, 경쟁하다. 자, 이거 같이 해야 되는 형용사 하나가 있어요. 치열한 경쟁, 격렬한 경쟁보다는 치열한, 치열한 경쟁 뭐라고 합니까? 激烈的竞争 이렇게 갑니다. 해볼까요? 激烈的竞争,激烈的竞争 이렇게 갑니다. 격렬하다, 치열하다. 이 激烈는 압도적으로 이렇게 짝꿍, 激烈的竞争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竞争对手 이것도 많이 쓰죠. 竞争对手 경쟁 상대를 말합니다. 해볼까요? 竞争对手 경쟁 상대. 激烈는 일성 사성입니다. 激烈 J I 일성 L I E 사성입니다. 激烈的竞争. 자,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음. 争자가 여러분들 다투는 거거든요. 다투는 거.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争取 이것도 비슷한 거죠. 우리나라 말로는 쟁취하다인데요. 한국어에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쟁취하다란 말이 이상 잘 안 써요. 쟁취했니? 너 이번 기회를 쟁취했니? 잘 안 쓰죠. 争取机会 많이 쓰는데 노력해서 얻다. 어, 노력해서 얻어낸 거죠. 이게 뭐야? 어, 그 다음 최대한 노력하다. 최대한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노력해서 얻다란 뜻. 이거 나중에 争取가 오급단에 나오니까 그때가 더 공부하기로 하고 일단 여러분들은 뜻만 알아놔요. 노력해서 얻다, 최대한 노력하다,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争取 해볼까요? 争取. 그 다음에 争论 우리나라 말은 논쟁하다 거꾸로 들어가죠. 논쟁 거꾸로 한국어 읽어줍니다. 논쟁하는 거죠. 그죠? 争论. 그 다음에 战争 하면은 아이고, 战争 하면은 전쟁이 되죠. 전쟁. 战争. 그죠? 음. 그 다음에 竟然인데 여러분들 竟자 이거 조심해요. 竞争的竞하고 어, 발음성도 같은데 한자가 달라요. 竞争 할 때 여기 가운데에 뭐가 없어요. 이 한일자 선 하나가 없습니다. 이거 다르니까 조심하세요. 竟然은 부사죠. 음, 부사. 같은 뜻으로 뭐가 있어요? 竟然,居然, 竟 하나만 씁니다. 竟然,居然,竟,竟然, 자, 竟然,居然,竟 이렇게 알겠죠? 어, 竟然이나 竟 하나만 쓰기도 하고 어, 居然 <laughs> 드라마 보면 얼굴만 열받으면 어? 어, 상대편 얼굴을 딱 예? 어, 얼굴을 한 대 싹 때리죠. 그러면 맞은 사람 항상 뭐라 그래요? 你竟敢打我! <laughs> 맨날 그래요. 你竟敢打我! 네가 아, 감히 이제 竟敢打我 이건 시험에 안 나와요. 그냥 여기 단어들 배우라고. 竟은 뜻밖에도 의외로. 근데 이걸 굳이 해석할 필요 없어요. 오, 네가 뜻밖에도 감히 나를 때려? 어? 네가 감히 나를 때려? 근데 그게 뜻밖의 상황이니까 竟을 붙여놓는 거예요. 알겠죠? 어, 이게 이제 시험하고 상관없으니까. 대신에 竟자고 敢자는 나오니까 알아더라고요. 你竟敢打我! <laughs> 그러면 막, 응? 자, 그 다음에 부사들은 이 어법어휘라고 하죠. 우리 어법어휘 교재도 있습니다. 검색해서 여러분들 같이 공부해 주면 좋고요. 举办이 여러분들 举行하고 같다고 했는데 거의 같은데 아, 약간의 뉘앙스 차이인데 그 두 개를 에이비씨 놓고 어떤 거 쓸래 이런 건 안 나와요. 시험에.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 举办은 办, 办이 좀 더 강조되고요. 举办奥运会 가보죠. 奥运会 올림픽을 개최하다. 열다, 개최하다, 거행하다. 어. 奥运会 가보죠. 奥运会 해볼까요? 奥运会,奥运会,奥运会 잡아주시고, 올림픽을 개최하다. 그 다음에 举行은 举行婚礼 결혼식을 아, 거행하다. 举办婚礼 해도 돼요. 그래서 다만 이 办자하고 行자의 차이인데, 이 举行의 行은 进行 진행하는 그 과정을 좀 더 강조하는 그 뉘앙스. 办은요, 이게 이제 처리하는 건데, 여기는 이제 주어가 보통 단체나 조직을 강조해요. 그러니까 그 주최하는 주어, 举办하는 어떤 단체나 조직을 주어로 많이 쓰죠. 그 차이가 약간의 뉘앙스 차이지만 거의 예, 비슷하니까 예, 거의 같다고 보시고 같이 외우고, 주로 搭配 되는 거 이 두 개 각각 외워두시되 거의 유의어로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음. 그 다음에 결혼식을 거행하다, 결혼식, 결혼식을 열다. 음, 우리가 개최하단 말이야. 결혼식을 개최하다는 안 하죠. 举办은 좀 더 우리나라 말에 개최하다. 아, 이런 거. 운동회 같은 거. 예. 열다, 개최하다, 결혼식을 거행하다. 그 과정이 중요하다, 결혼식. 그 다음에 拒绝 거절하다. 拒绝拒绝 拒자, 拒자가 포인트고요. 绝자도 있는데 拒绝가 우리나라 말 거절하다인데요. 거절하다. 어. 이게 이제 상대방한테 고백했을 때 고백을 하고 어? 我喜欢你 하면서 我可以追你吗? <laughs> 내가 너를 좀 대시해도 돼? 이 말이거든요. 내가 너 쫓아다녀도 돼? 이 말인데 그러면, 그러면서 바로 거절할 것 같으니까 你先别拒绝我. <laughs> 우선 거절하지 마. 그러니까 이제 남자가 여자한테 거절했을 때 거, 아, 뭐죠? 고백했을 때 거절하다. 그 拒绝도 되고 그 다음에 어, 뭔가 이렇게 허락을 맡으려고 하는데 거절하다 우리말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오 급 단어 중에 推辞가 있어요. 이게 이제 推辞가 완곡하게 거절하다. 얘는 推辞 해볼까요? 推辞 나중에 또 배울 겁니다. 이게 완곡하게 거절하는 거야. 그러니까 拒绝는 좀 더 강한 거죠. 음, 不行 안 돼 거절하는 거. 推辞는 좀 더 말을 돌려서 완곡하게 거절하는 거고요. 거의 동의어인데 예, 알아두시고 나중에 또 오 급에서 배울 겁니다. 그리고 拒자는 뭐 단독으로 쓰이는 단어 크게 없고 绝자가 원래는 이게 어, 뭔 뜻이에요? 끈을 절자죠. 그래서 단절하다. 어떤 관계를 끊어버릴 때 断绝 우리나라 말 단절하다. 이게 어떤 관계를 끊다라는 뜻이죠. 断도 끊다고 绝도 끊다야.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부사로 绝对 이 단어. 绝对는 절대로 부사로 많이 쓰죠. 부사로. 얘는 부사로 어, 절대적이다. 绝对 형용사도 있는데 부사로 많이 써요. 절대로. 음? 음. 절대로. 절대적으로 그 말이고 绝가 단독으로 쓰이면요. 어, 非常好의 뜻으로 많이 써요. 绝 기가 막히다 이 뜻으로. 기가 막히네. 상대방이 뭔가 이렇게 어? 어, 뭔가 뭘 잘했죠. 그러면 야 진짜 그는 이? 어, 기가 막히다. 绝 이럽니다. 绝 아 기가 막혀. 绝 단독으로는 매우 칭찬할 때 绝 이렇게 씁니다. 오케이? 음, 일상에서 많이 쓰는 말이야. 상대방 기가 막힌 어떤 어, 이렇게 잘했죠. 뭔가를 엄청 기가 막히게 잘했어. 绝 입니다. 그 다음에 聚会는 모임도 되고 모이다도 되는데 보통 동창 모임, 同学聚会 이게 많이 쓰이죠. 同学聚会 해볼까요? 同学聚会 이렇게 쓰고 동사도 쓰이긴 한데 거의 명사로 많이 쓰이고요. 聚자가 동사로 쓸 때는 聚자가 모이다거든요. 그래서 聚餐 하면은 모여서 식사니까 모여서 식사하다, 함께 식사하다, 회식할 때 많이 쓰죠. 뭔가 이렇게 어, 뭐 축하하거나 친목도모로 그냥 마시는 거야. 먹는 거죠. 모여서 같이 밥 먹는 거. 聚餐 해볼까요? 聚餐餐厅도餐이잖아 이거는. 그죠? 어, C A N 聚餐 됐나요? 聚餐 같이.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어, 시간차를 두고 반복해서 보시면서 따라 읽어주시고 어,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세 번은 봐주시고 그 다음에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